호나우두. 오?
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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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오오오오오오 뭐야? 자, 이렇게 스쿼드를 완성을 했습니다.
아, 네.
그럼 저희 전술을 좀 만들어 봐야 되는데 팀 전술로 좀 가볼게요. 수비 스타일이 이렇게 있어요. 뭘로 가면 좋을까요?
터치 실수 압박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딱 저 정도로 약간의 좀, 얘네가 잘못할 때만 공략을 하는.
예, 예, 실수했을 때, 예. 무리하게 지금 하면 보니까 센터백들이 느려. <laughs> 불안합니다.
네. 그 다음에 폭하고 이런 거는 말 그대로 그냥 좌우 넓이거든요, 폭은.
네, 좌우 넓혀. 디마르코도 그렇고 지금 하비에르 사네티도 그렇고 사네티는 아예 중미를 볼 정도였으니까 다 안쪽으로 들어와서의 플레이도 괜찮기 때문에 너무 넓게 말고 한 4?
네. 4.
네, 4도 괜찮을 것 같아요.
깊이는 이제 말 그대로 수비 라인 자체가 뒤로 빠지냐 앞으로 올라가냐거든요.
이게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뒤로 빠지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사실 <laughs> 좀 뒤로 뺀 쪽이었는데, 예.
한 3 정도로 그냥. 예. 그리고 공격 시에도 이런 빌드업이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는 근데 밸런스가 적절하게 다양하게 이제 상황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좀 봐야 되는데 밸런스가 맞는 것 같습니다.
밸런스로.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예.
넓게, 그리고 박스 안에 숫자가 많이 들어가게 만들어서 뭐 투볼란치까지도 그냥 다 올려버릴 것인가, 뭐.
폭은 그래도 약간 있어야 될 것 같고, 예.
오, 한 7 정도 갈까요?
6?
6.
예, 6 정도. 박스 안쪽 선수는 이거는 6보다는 5?
네, 박스 안. 오, 그러면 이렇게 세팅을.
예. 예, 투톱이 위력이 좋은 선수들이 많으니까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개인 전술이 또 있거든요. 어떤 선수들이 좀 이런 움직임 가져가면 좋겠다라고 좀 지정할 게 있을까요?
밀리토나 호나우두나 놔두면 알아서 잘하는 선수들이라.
냅두기.
예, 예, 알아서 지들이 잘하는 선수들이라.
실제로 게임에서 EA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좋은 선수의 경우에는 개인 전술을 안 걸어도 지들이 알아서 한다.
예, 예. 아, 잘한다.
네.
오.
그리고 이제 뭐 스네이더 있고요. 뭐 딱히 그러면은 뭐 윙백 정도 움직임만 좀 볼까요? 얘네가 올라갈지 내려갈지.
사네티의 경우에는 균형 잡힌 공격이 맞는 것 같아요. 사네티의 경우에는 이게 맞고, 가끔씩 이제 본인이 드리블을 쳐서 올라가는 경우들이 있지만, 예, 전반적으로는 이제 균형 잡힌 공격이 맞는 것 같고, 디마르코의 경우는 공격을 상당히 자주 하는 편입니다.
근데 그거는 뭐 움직임 잡을 필요가 없는 거니까. 오버랩.
예, 오버랩을 굉장히 자주 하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 이 디마르코가 좀 안으로 들어올까요? 아니면 넓게 벌려 돌아 들어갈까요?
디마르코의 경우는 양쪽의 움직임들 다 가져오는데, 만약에 그러면 이제 바렐라 움직임도 지정해 줄 수 있나요?
네, 다 됩니다.
바깥쪽으로.
디마르코 올라가면 바렐라 그쪽을 커버해줬으면 좋겠다는 거잖아요.
예, 그런 느낌도 있고, 그 다음에 디마르코가 안쪽으로 들어오면 바렐라가 이제 거꾸로 반대쪽으로 좀 넓게 빠지면서 움직여주고, 이런 움직임들을 사실 최근에 많이 가져가는, 예, 축구에서는, 예.
네. 그러면은 자유 역할이 맞아요. 그러면 자유 역할 걸어주시면은 얘네가 이게 공간 찾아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게 자기 위치를 어겨서라도.
예.
그래서 이렇게 배치를 하고, 브로조비치는 이제 어쨌든 뭐 알아서 뛰게 만들고, 센터컵을 걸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얘가 어제 가운데는 있는 선수니까.
커버를 좀 해줘야죠.
이렇게 한번 가보시죠. 말씀하신 거 제가 봤을 때는 사실 그 특출나게 막 이렇게 우리가 의도해야 되는 움직임들이 없어서 저도 그냥 말씀하신 대로 이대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좀 어떻게 좀 팀은 괜찮은 것 같아요? 전술이랑?
네, 그래도 팀은 만족스럽습니다. 저도 약간 이런 스타일 좋아하기 때문에.
아, 그래요? 네.
이런 스타일 좋아한다고요?
네, 아예 마테라치 한번 써보고 싶거든요. 근데 제 본캐 쓰기엔 좀 돈을 쓰기 아까워가지고.
오, 아, 남의 돈으로.
예.
네, 일단 볼게요.
오? 오! 오!
오.
이게 중거리 플러스 3이잖아요. 그래서 한번 때려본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사실 좀 약간 무리수 아닌가 싶었는데 그게 비슷하게 가네요. 그래도 혹시.
아, 스네이더가 이게 또 신상이잖아요.
예. 예.
이게 또 얘가 신상을 또 팔아야 되기 때문에 네.
아, 그치. 아, 팔아야지.
그 어려운 걸 마테우스가 해주고 있네요.
살짝.
어? 호나우두? 어?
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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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오오오오오오 뭐야? 근데 호나우두 드리블. 이때가 드리블 절정기 아니었나요, 호나우두?
아, 잘할 때죠. 예.
오, 왔다 갔다를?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좀 이득을 많이 보고 그 침투하는 타이밍도 상당히 좋고.
뭔가 되게 자리를 잡아가는데요, 인터밀란이. 오, 또?
오, 야, 호나우두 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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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K?
야! 오, PK 아닌가요? PK?
와!
오!
아니, 호나우두를 드리블러로.
이야.
아니, 사실 이렇게 써야 되거든요, 호나우두.
아, 마테라치?
마테라치! 안 될 것 같은데.
그러게. 그러면 안 돼.
아!
의외로 수비를 되게 잘하네요, 근데.
이게 대놓고 ten back을 쓰고 있기 때문에 네, 완전 들어왔거든요.
예. 아, 이게 ten back 쓰는 거예요, 지금? 오.
근데부터 친선 유저분들은 ten back을 잘 안 쓰는데 이분은 좀 진심입니다. 오, 뭐야?
스네이더?
와! 뭐 패스야 이거?
야! 야, 패스워크가 진짜 좋아네.
아, 기가 막혀요. 그리고 스네이더가 딱 저런 그 공미들이 이제 10번들이 들어가서 하는 움직임도 좋았고,
예. 저게 스네이더가 실제로도 이제 저런 식으로 이제 득점을 꽤 했었죠. 예.
주고받고 하다가
두 명의 포워드들이 앞에 있었을 때 한 타이밍 늦게 들어가면서 이제 그 수비수들의 시선을 벗어나서 이제 공 잡아서 이제 득점을 하는.
아, 확실히 또 이게 또 인테르가 지금 잘 나가다 보니까 맞춰서 가나 보네요, 그냥. 마테라치. 오! 와, 왜 나왔어?
야, 이거 통짜인데.
왜 나왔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아무도 없어. 야,
이게 그 느린 수비수의 <laughs> 약간 한계인가?
마테라치가 가볍게 바뀌어지고 아체르비가 따라가긴 했는데 그 이키 눌린 거 맞나요?
네. 네.
저도 패드가 고장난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선수가 느린 거예요.
뛰었나요?
네, 뛰었습니다.
뛴 걸로 보이긴 합니다.
어.
예.
근데 실제 축구에서 느린 수비수들은 수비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다 박혀 있는 거예요?
느린 수비수들은
지금 또 지금 뛰고 있는데 느려요, 상대보다.
타이밍을 잘 봐요, 타이밍을. 이야, 동점.
와, 큰일 났다.
야, 2대 0까지 만들었는데.
큰일 났다. 이거 아체르비랑 마테라치 지금 이거 거의 없는 수준이에요, 지금.
자, 이게 상대가 알았네.
아, 느리다.
아, <laughs> 느리다, 얘네.
분명을 있다고 하는데 돈을 버냐 했는데 모두 다 양발잡이였고.
네.
오, 스네이더. 오, 호나우두. 야, 아니, 투톱 조합이 기가 막히네.
이야, 라우타로. 네, 세레모니, 이거 라우타로 세레모니.
라우타로.
예.
약간 후배를 챙겨주는 세리머니였군요.
네.
예. 오, 오.
야,
아, 이런 10번 움직임이 맞죠. 짧게. 이야!
와!
아, 기가 막히네, 호나우두를. 쓰리터치 룰렛까지.
야.
아, 잘하는데? 마테라치랑 아체르비한테만 공 안 가면 다 이길 수 있어요.
잠깐만, 지금 생각해보면 빠른 수비수 중에 코르도바 있었는데 코르도바를 넣을 걸 그랬나?
아,
코르도바 있나요?
이번에 나왔습니다. 네, 나와가지고 있어요.
아, 나왔어요? 그래요?
냉정히 쿠르투아도 이번 영화한테 안 된다는 판단도 많았고요.
오, 아니, 오, 야.
오, 왔어요. 스네이더. 호나. 이야!
야.
기가 막히네. 바로 감 잡아버리네. 다시. 오, 수비. 아체르비. 아체르, 오!
이런 거는 뺏는 건 뺏어내야지.
오, 빌드업까지.
달리기는 못 쫓아가도.
오! 패스까지.
예, 실제로 아체르비는 빌드업 괜찮은 편입니다.
오, 좋아요.
밀리토.
오, 넘백까지. 오, 뭐야. 오, 오, 올려주고. 오, 바렐라. 오, 없어요. 뛸 수 있는 애가 없어요. 오!
이야, 그래도 아체르비.
오, 아체르비!
예, 저런 게 이제 실제로도 아체르비가 저런 수비를 굉장히 잘합니다.
아, <laughs> 실축 반영.
예.
저 뒤에 있는 마테라치는 왜, 오,
이야, 사네티.
오.
아, 호나우두 흘렸어. 네.
자, 그럼 저희가 이제 가능성을 봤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를 할 텐데, 좀 보시기에 좀 괜찮은 느낌으로 팀이 좀 구성됐을까요?
네. 네네. 아, 저는 수비적인 부분을 제외하면은 <laughs> 만족한다. 야, 수비가 실제로 했었을 때 너무 좀 어렵네요.
응.
빠른 선수가 있으면 그거를 뭐 이렇게 쫓아가질 못하니까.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루시우 한번 용서해주고 코르도바 넣어주면 그래도 되지 않을까.
예. 아니, 루시우는 안 된다. 예, 코르도바는 괜찮다.
그러니까 이게 어려움이 있을지언정 루시우를 쓸 바에는 지겠다.
예. 루시우는 안 된다. 예, 루시우는 안 된다. 예.
악질이 있게 썼기 때문에 좀 그런 느낌이 있었고 전반적으로는 좋았다.
네, 네, 네.
티 해보니까 어때요?
저는 진짜 패드가 고장난 줄 알았거든요. 수비수를 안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래 마테라치 쓰려다 말았다 했잖아요, 본캐.
예.
네.
돈 굳었다.
아, 아, 아니다.
아, 여기서 한번 맛봤는데 아니다.
네.
그 빼고는 어때요?
빼고는 일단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저 세 명인 것 같아요. 밀리토, 호나우두, 스네이더. 이 세 조합이 제가 원래 투톱을 많이 쓰는데 심지어 그 투톱에다가 공미가 그 사이로 침투해주니까 아까 같은 ZA각도 나오고 그래서 되게 유기적으로 잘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네.
저 공격도.
이거는 좀 추천할 만한 팀이다.
네.
자, 그럼 이렇게 또 모두가 모든 걸 만족하지 못했지만 대다수 만족할 수 있었던 인테르 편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저희는 또 다음 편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
감사합니다.